본격적으로 좀 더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문자열의 더하기 연산이라는 게 있는데 그걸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죠. 여기서 코드 플러스 연산 이렇게 해서 예를 들면 이런 게 가능하다는 거죠. A라는 문자열에다가 만약에 ABC라는 어떤 문자를 집어넣고 B라는 문자열에 뭐 예를 들면 뭐 DEF라는 문자를 넣었는데 C라는 문자열을 A 더하기 B라고 연산을 했을 때 어떤 결과가 나오겠는가 하는 거예요. 결과를 보면 알겠죠. print C를 해보게 되면은 아, ABC 더하기 DEF는 바로 두 개의 문자가 붙어버리는, 네, 연이어 붙어버리는 걸로 문자 연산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네, 우리가 문자열을 추가할 때 많이 사용되기 때문에 이 문자열 더하기를 뭐 곱하기도 있는데 곱하기 잘 안 써요. 그래서 그냥 더하기 연산만 한번 확인해 보는 걸로 하고 나중에 문자열 곱하기는 교과서에 있는 것은 건너뛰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면 이제 이런 게 가능하다는 거예요. 어떤 것이냐면 예를 들면은 어떤 name이라는 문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코드 추가를 해가지고 만약에 name으로 해서 어떤 예를 들면 뭐 제임스라고 했다고 칩시다. 제임스라는 사람의 이름을 내가 name으로 바꿨는데요. 이렇게 바꿔놓고 보니까 print name을 이렇게 해보면 name이라는 값이 제임스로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것이죠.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다 내가 추가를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제임스의 뭐 예를 들면 뭐 윌리엄을 추가하고 싶다. 그러면은 이런 것이 가능하다는 것이죠. 요 전에다가 name에다가 name 플러스 윌리엄 이렇게 바꾸게 되면은 윌리엄 이렇게 바꾸게 되면은 이것은 문자 열로 가야 되기 때문에 양사 따옴표를 쳐야 되겠죠. 이제 요것이 이제 여러분들이 좀 이제 컴퓨터의 큰 의미 중에 하나인데 name이라는 변수에 저장된 값에, 그쵸? 변수에 윌리엄을 더해서 예, 어떤 문자열을 추가하는 거죠. 추가해서 다시 name에 저장하라 했기 때문에 추가한 내용이 name에 들어가게 되겠죠. 실행해 보면은 제임스와 윌리엄이 이렇게 더해진 결과가 나오게 되겠습니다. 지금 제임스로 나오는데 실행해 보면은 제임스 윌리엄. 네. 지금 이게 왜 구현이 안 됐죠? 이것이 이름이 다른 이름으로 가버려서 그렇군요. NAME. 네, 이렇게 해서 실행해 보면은 네, 제임스 윌리엄 이렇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문자열 추가가 가능한 것이 되겠습니다. 이제 약간씩 약간씩 이 텍스트를 추가해 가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텍스트를 추가할 때는 여기다 클릭하고 플러스 텍스트 이렇게 해서 저희가 텍스트를 추가할 수가 있는데 여기다 대고 이제 indexing이라고 한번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Indexing 이렇게 추가를 하고 이제 내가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컨트롤 코드. 자, indexing이라는 건 뭐냐면요. 문자열을 이제 하나하나 살펴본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제임스 윌리엄, 사실 name에는 제임스 윌리엄이 가 있죠. 그런데 내가 print name이라는 거에 이렇게 제로 이렇게 0번을 넣고 대괄호를 쳐서 네, 이렇게 해주게 되면은 이제부터는 인덱스가 되는데요. 대괄호 안은 네, 인덱스가 될 것이고요. 인덱스 값은 0에서부터 출발합니다. 0부터. 그러니까 0부터 출발을 하게 되는데 0은 지금 해보면은 제임스 윌리엄이기 때문에 가장 첫 번째 문자를 출력하게 됩니다. 그래서 실행해 보면은 네, J 값만 출력이 되겠죠. 실행해 보면은 J만 출력이 되겠죠. 아, 그래서 indexing이라는 것은 하나하나를 문자열 하나하나를 쪼개보는 것이죠. 그러면 A는 어디에 있을까요? A는 하나 계속 중복해서 해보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이렇게 컨트롤 C 해가지고 엔터를 친 다음에 네, 컨트롤 V 이렇게 해주고 여기도 엔터 V, 엔터 V 계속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추가해 놓고 indexing을 한번 테스트 해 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럼 여기는 1번, 여기는 2번, 여기는 3번, 4번 이렇게 한 번씩 늘려나가는 거죠. Indexing을 해가지고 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아, 그러면 앞에서부터 카운트해 나가면 되는 거죠. 제임스 윌리엄이었으니까 0, 1, 2, 3, 4, 5, 6 여섯 번째까지 그대로 출력이 되는 것이죠. 실행해 보면은 네, 제임스 하고 쭉 예, 제임스하고 W 윌리엄의 WI까지 출력되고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indexing을 해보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문자열을 좀 더 고급스럽게 다룰 수가 있는데요. 사실은 지금 내가 갖고 있는 이 문자열이 제임스 윌리엄으로 되어 있지만 이게 총 몇 자로 이루어진지 좀 궁금할 수도 있겠죠. 그러면 여기다 클릭을 해서 이번엔 컨트롤 MB를 한 다음에 셀을 추가한 다음에요. 여기다 대고 저 name의 총 문자의 개수가 몇 개인가를 확인해 보기 위해서는 프린트 Len이라는 명령이 있어요. Len 하고 그 다음에 name이라고 쳐주게 되면은 네, 여기서부터는 len이라는 함수는 함수라고 하는데 내장 함수라고 하는데요. 파이썬 내장 함수입니다. 내장 함수는 문자열의 길이를 반환합니다. 예. 반환, 이런 반환이라는 말도 나중에 함수를 배우게 되면은 아, 이게 무슨 뜻인지 알게 되는데 우선은 그냥 개념 없이 그냥 쓰도록 합시다. 실행해 보면은 제임스 윌리엄의 문자의 개수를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12라고 12자로 이루어졌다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죠. 그러면 실질적으로 우리가 쓸 수 있는 것은 0부터 indexing을 했기 때문에 0부터 11까지 쓸 수 있는 것입니다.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프린트 그러면 자꾸 왜 한글로 찍히나요? Name의 11번째, 11번째가 맨 끝이 되지 않겠습니까? 왜요? 네. 0부터 출발하기 때문에 인덱스는요, 11번이 마지막이 되는 것입니다. 12개로 이루어졌지만 끝은 11개라는 거죠. 이걸 항상 기억하셔야 돼요. 중요한 개념입니다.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제임스 윌리엄이기 때문에 M이 찍혀야 되겠죠. 확인해 보겠습니다. M이 찍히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indexing의 개념은 일단 문자열의 개수를 알아낸 다음에 문자열의 개수 마이너스 1이 되는 것이 되겠죠. 따라서 이것도 가능하게 되지 않겠습니까? 이런 명령을 한번 쳐보겠습니다. 프린트 네. Name에 11 대신에요. Len의 그쵸. Len의 name 이게 가능합니다. 그리고 마이너스 1 이게 가능해요. 여러분들 잘 보십시오. 이제 슬슬 이제 헷갈리기 시작하지 않습니까? 네. 원래 요 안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괄호에서 괄호 사이가 개수죠. 인덱스는 인덱스 값이잖아요. 0에서 11까지. 근데 0에서 인덱스 값인데 그 11 대신에 len의 name은 뭐예요? 12잖아요. 12 마이너스 1이니까 11이 되지 않습니까? 결국은 이거는 뭐랑 동일하다? 네. Name의 11과 동일한 것입니다. 그쵸? 실행해 보겠습니다. 실행해 보면은 역시 M, M 하고 두 번 찍히지 않습니까? 이것이 또 헷갈린다면은 그럼 이렇게 하는 거는 좀 가독성이 떨어지니까 어떤 n이라는 카운트 값을 별도로 놓고 내가 요거 대신에 여기를 컨트롤 X를 묶어 가지고 요 자리를 잠시 n에 저장해 놓은 다음에 n을 출력하라 해도 되지 않겠습니까? 마찬가지가 된 거죠. 또 실행해 보면은 역시 결과는 같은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그냥 한번 그냥 보기만 하십시오, 여러분. 나중에 우리가 제어문에서 다룰 건데요. 얘를 뒤집어 보겠습니다. 뒤집어 본다 그러면은 이런 게 가능한 거예요. 컨트롤 MB 해가지고 네. 이런 게 우선 제대로 출력해 보겠습니다. for문이라는 게 있는데요. 뭐 이거는 여러분 그냥 나중에 다음 다음 주차에 배울 거니까 그때 가서 공부하라고 하고 i in 그냥 하겠습니다. and range 네, len에 네, name 이렇게 해주게 되면은 아, 이건 for문이기 때문에 그다음에 콜론을 꼭 붙여야 되고 네, 이렇게 해서 이것은 for i 이렇게 해놓으면은 for문이기 때문에 i는 그냥 따라만 해보십시오, 여러분들이. 아, i는 이게 안 빠졌습니까? i는 0에서 출발해서 네, len에서 야, 이게 아주 막 어려워집니다. 갑자기 저의 또 네, 마이너스 1까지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제 요 len의 name에 12개로 돼 있는데 11을 포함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11까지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in range 하면은 0부터 출발해서 마이너스 1까지 반복을 하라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나중에 이제 공부하게 될 것이고, 그다음에 여기서 탭을 넣어서 한 가락 건너뛴 다음에 프린트 네, name에 i 이렇게 치게 되면은 i 0번부터 11번까지 출력하라는 뜻이 11개를 출력한 거랑 똑같은 개념이 되는 것입니다. 실행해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제임스 윌리엄 이렇게 나오지 않겠습니까? 요거는 for문을 나중에 이제 배운다고 가정하고 오늘은 이제 미리 써보는 것입니다. 한번 해보십시오. 그래도. 그 다음에 이제 공부할 것이 slicing의 개념입니다. Slicing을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다가 또 컨트롤 MB 이렇게 써가지고 이번에는 텍스트를 한번 써보죠. 텍스트. 네, 이렇게 해서 slicing 이렇게 넣고 아, 여기다가 quote text 이렇게 해서 뭐 여기다가 들어갔는데 이건 삭제하기로 하죠. 자, slicing은 뭐냐면요. 이런 게 가능해요. 프린트 윌리엄에 지금 12자로 되어 있는 윌리엄, 제임스 윌리엄에서요. 0, 1, 2, 3, 4, 5. 0, 1, 2, 3, 4까지가 제임스이지 않습니까? Slicing이라는 건 잘라낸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name에 0부터 4까지만, 5까지죠. 5까지 쓰게 되면은 이거 slicing에서는 끝을 항상 포함하지 않아요. 이건 헷갈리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인덱스 0부터 4까지만 출력한다. 이렇게 잘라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name 0에서 5 하면은 name 0, 1, 2, 3, 4까지 실행해 보는 것입니다. 이렇게 그럼 제임스가 되지 않겠습니까? 아까 제임스 윌리엄의 0, 1, 2, 3, 4까지만 출력하는 것이죠. 또 만약 5부터 끝까지 출력한다 그러면 뭡니까? print 네. name에 5부터니까 5부터 끝까지죠. 끝까지니까 12가 우리가 12개라는 걸 아니까 12 하면 11까지 포함하는 거죠. 그럼 이것도 인덱스 네. 5부터 11까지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또 헷갈리는 것이 앞에 거는 포함하고요. 요거는 포함해요. 0, 0부터 또는 5부터 이건 포함해요. 뒤에 거는 그거보다 마이너스 1까지 그걸 포함하지 않습니다. 그것이 헷갈리고 실행해 보면 제임스와 윌리엄을 분해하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겠죠. 이것을 slicing이라고 합니다. 이 slicing은요, 우리가 별도의 변수로 뽑아낼 수도 있는데요. 뽑아내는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그래서 name1과 name2로 얘를 분해를 하겠어요. 그러면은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이번에는 name1에 name에 네, slicing을 하는 거죠. 0부터 5번까지를 name 1으로 놓고 name 2는 또 name에 5부터 12까지. 10인데 12를 모를 수도 있잖아요. 아, 모르면 아까처럼 len을 사용해서 name의 그쵸, 개수 12가 되겠네요. 이렇게 요것도 가능합니다. 그렇게 해놓고 요거 대신에 뭘 쓸 수 있죠? print name 1, 네, print name 2 이게 가능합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뭐 뒤에 거는 중복으로 계속 연달아 가죠. 그렇게 실행해 보면은 제임스 윌리엄, 제임스 윌리엄 이렇게 되겠네요. 네, 이런 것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slicing은 잘 이용할 수가 있겠고 조금 더 책에는 여러 가지 기법을 나오는데 끝까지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끝까지는요, 요것이 또 가능해요. Name 3를 한번 해볼까요? name 3는 name의 5부터 끝을 모르니까 마이너스를 붙여버리면 아, 그냥 끝까지 네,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인덱스 네, 5부터 그쵸, 문자열의 끝까지 이렇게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한번 실행해 보면은 이번에 뭐가 name 3를 한번 출력해 보겠죠? 그러면 print name 3를 출력해 주게 되면은 윌리엄을 두 번 찍게 되겠네요. 그러면 여기서 보면은 네, 어디서 오류가 났을까요? name 3 5부터 끝까지 네, invalid 이렇게 나왔네요.
<clears throat> 저의 실수였어요. 그냥 표기를 안 하는 것이었어요. 네. 그러면 마이너스가 아니라 요렇게 표시해주면 끝까지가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실행해 보죠. 네. 그러면 윌리엄이 두 번 찍히지 않았습니까? 그럼 처음도 표기를 안 하면 어떻게 되나요? 가능합니다. 그럼 name 4를 한번 해볼까요? name 4. name 4를 먼저 찍을까요? 그럼 name 4를 처음부터 name에 아까 0부터인데 0부터 또 표기를 안 해버리면 그냥 5까지 이렇게 표기를 안 해버리면 이게 생략해버리는 경우에는 이건 처음부터 네, 인덱스 어떻게 되는 건가요? 굳이 표현한다면은 표기를 안 했으니까 0부터 5를 또 제외하니까 4까지 이렇게 되는 겁니다. 네, 그래서 뭐 그래도 조금 찝찝하니까 1번, 2번, 여기도 3번, 3번, 4번으로 갈까요? 3번, 네, 굳이 뭐 순서가 뒤바뀌는 게 좀 그러니까 1, 2, 3, 또 여기도 프린트 4 이렇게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여러분이 문자를 자유자재로 활용해 보는 거죠. 잘 보십시오. 여기서는 그쵸. 제임스 윌리엄을 찍겠고 여기서도 똑같이 제임스 윌리엄을 찍겠고 여기도 똑같이 제임스 윌리엄을 찍겠네요. 확인해 보겠습니다. 세 번을 반복하겠네요. 제임스 윌리엄, 제임스 윌리엄, 제임스 윌리엄. 네. 요것이 문자열을 indexing하고 slicing하고 그 다음에 slicing에서도 끝을 제외하는 경우, 그 다음에 표기를 안 하는 경우에는 무조건 처음 또는 무조건 끝 이렇게 하는 것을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문자열을 잘 slicing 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연습 문제가 되겠습니다. 이 indexing은 나중에 이제 리스트를 배울 때에도 똑같이 적용되기 때문에 뭐 사실 리스트에서도 한 번 더 다루기는 하겠지만 이번에 이걸 확실히 넘어가는 걸로 하고 아까 제가 마이너스를 치면서 실수를 하게 됐는데 마이너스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이너스는요, 이게 가능합니다. 여기다가 또 플러스 코드 텍스트를 넣고요. 마이너스 indexing이라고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마이너스 indexing 이렇게 넣고 여기다가 컨트롤 코드. 자, 마이너스 indexing은 뭐냐면요. 반대로 indexing을 하는 거예요. 일단 한번 해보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name 뭐 n 이번엔 뭐 1이라고 할까요? n1 해놓고 name에 뭐 예를 들면 마이너스 2를 하겠어요. 이것은 무슨 뜻일까요? 네, 이것은 바로 일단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print n1 이렇게 해주게 되면 실행해 보면은 네, 지금 m을 찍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m이 뭡니까? 맨 끝이죠. 아, 그러니까 마이너스 1 indexing이라는 것은 맨 끝을 의미하는구나. 맨 끝의 인덱스가 네, 마이너스 1입니다. 그럼 마이너스 2는 또 뭘까요? 궁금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n2를 넣고 그쵸. Nam 마이너스 2는요. 또 해보고 우리가 마이너스 2를 분석해 볼 필요가 있겠죠. 그럼 프린트 n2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예상되는 걸로는 마이너스 2라면 혹시 A가 찍히지 않을까라고 여러분 예상해 볼 수가 있겠죠. 네, A가 찍히고 있지 않습니까? 그럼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마이너스 1에서 어디까지 또 가능할 수 있지 않을까요? 그것도 한번 slicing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n3는요, 네, 이런 식으로 name에 마이너스 1에서 마이너스 한 6까지 지어볼까요? 이게 어떻게 될까요? 이게 가능합니다. 맨 끝에서 출발해서, 그쵸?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마이너스 4, 마이너스 5까지 맨 끝을 제외한다 그랬죠? 마이너스 5까지 출력하라는 뜻이 됩니다. 예? 정말이요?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출력이 아니라 여기서는 n3에 저장한 거죠. N까지 slicing 잘라내서, 네, 다음에 n3에 이제 저장한 거고요. 그 결과를. 그 다음에 slicing한 결과를 출력하는 것은 여기다 따로 별도로 넣어야 되겠죠. 그러니까 print n3 이렇게 넣어가지고 실행해 보면은, 네, 놀랍게도, 네, 마이너스 1에서 마이너스 6, 이게 왜 안 되나요? 안 되는군요. 죄송합니다. 이렇게 돼야 되는군요. 마이너스 6에서, 네, 마이너스 6에서 순서를 이렇게 바꿔야 되나요? 네, 조금 얘기가 달라집니다. 자, 그러면 맨 끝에 출발하는 게 아니라 마이너스 6에서 출발하는 거네요. 마이너스 6에서 출발해서 마이너스 2까지네요. 그쵸? 끝은 항상 제외하는 거니까요. 일단 이러고 합시다. 왔다 갔다 제가 하니까 여러분이 같이 헷갈려 버렸는데, 마이너스 6에서 출발해서, 네, 인덱스가요. 네, NC 저장합니다. 한번 해보고 일단 설명을 드리죠. 자, 그러면 ILLIA가 찍혔죠. 그러니까 결국은 마이너스 6의 위치가 여기서부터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마이너스 4, 마이너스 5니까 네, L이 되겠네요. L. 요게 찍혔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1까지 찍히는데 마이너스 2까지니까 A까지 찍히지 않았습니까? 네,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왜 아까 거는 안 됐을까요? 사실 여기는 뭐가 숨어 있냐면은 하나가 더 숨어 있어요. 여기가 1이 숨어 있습니다. 일씩 증가하여라가 사실은 우리가 디폴트로 요거를 생략할 수가 있는데 증가로 하기 때문에 마이너스 6에서 일씩 증가하여가 되는데 만약에 내가 이걸 뒤집어서 쓰고 싶을 때는 일단 실행해 보면 결과는 같은 거예요. 결과는 같은 건데 뒤집어서 쓰고 싶다 그러면 아까 했던 것을 하려면은 이게 돼야 된다는 것이죠. 그대로 해서 아까 제가 실수한 건 뭐였죠? N4에서 마이너스 1부터 출발해서 네, 마이너스 6까지 가는 거였잖아요. 그런데 마이너스 1부터 6까지 가려면 얘는 감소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incremental 양을 마이너스 1로 가야 됩니다. 그럼 인덱스 마이너스 1에서 출발해서 마이너스 5까지 가는 거죠. 6을 포함하지 않은 거니까. 그리고 이거는 감소하면서, 그쵸? 하면서 slicing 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감소라는 걸 넣어줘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6에서 마이너스 1까지는 증가하기 때문에 플러스 1인 거고 마이너스 6에서 마이너스 1에서 마이너스 6까지는 감소하는 방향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1을 넣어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아까 에러가 났던 것입니다. 그리고 print n4 이렇게 해주게 되면은 원하는 대로 뒤집어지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MAILL 거꾸로 출력하고 있지 않습니까? MAILL. 네, 요 내용 사실 이제 아까 지금 slicing을 공부하고 있는데 slicing이라는 것은 콜론을 이용해서 시작점과 끝점에 마이너스 1 한 위치까지 잘라내는 것이다 하는 걸 공부했고요. 표기를 안 할 때는 끝이거나 처음이라는 것이고 마이너스를 할 때는 뒤에서부터 indexing을 해 나가는 건데 뒤에서부터 해나가지만 그것도 역시 증가하는 방향이냐 감소하는 방향이냐에 따라서 세 번째 증가량을 또 명기할 수도 있다. 그것까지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양쪽 다 표기 안 하는 경우는 어떤 경우가 있을까요? 여기다 하나 표기해 볼까요? 아무데나 표기를 해보겠습니다. 여기다 표기를 해보죠. 뭐 그냥 하나 새로운 셀을 만들어서 해볼까요? 네, 셀을 하나 만들어 가지고 컨트롤 MB 이렇게. 이런 경우죠. Print name에 그냥 이번엔 변수 지정 안 하고 해보겠습니다. 네, 아까 얘기했듯이 그냥 양쪽 다 표기를 안 하는 거예요. 뭐 그냥 콜론만 있는 경우에요. 그러면 앞도 표기를 안 했고 뒤도 표기를 안 했죠. 그러면 이것은 시작에서 끝까지라는 뜻이 됩니다. 실행해 보면은 네, 그대로 쭉 다 표시되고 있죠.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시작 인덱스의 시작점도 끝점도 표기 안 한 경우죠.
경우를 얘기합니다. 그럼 뒤집어지는 경우는 그 가능할까요? 뒤집어지는 경우도 한번 이거는 내가 교과서에 없는 거지만 제가 한번 이거는 가능할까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시작점과 끝점이고 뒤집어 두는 경우는 세미콜론 하나 더 붙여서 마이너스 1을 해주면 이게 뒤집어지는 걸까요? 실행해 보겠습니다. 네, 뒤집어지네요. 그러니까 이거 시작점도 끝점도 표시를 안 하고 마이너스 1을 해버리면은 이게 전부 뒤집어지는 거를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뭐 이런 거 그냥 한번 연습을 해 보았습니다. 네, 두 번째 시간은 일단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